고추나무입니다. 꽃은 봄에 하얗게 피고 열매를 꼭 뭐라고 해야 되나요? 단풍나무 씨앗처럼 열매가 맺습니다. 네, 이 고추나무 순은 이른 봄에 꽃이 피기 전 부드럽게 나오는 이 순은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그래서 고추나물 나무 그렇게 부릅니다. 고추나물 나무. 나무예요. 말 그대로. 말 그대로 나무예요. 이렇게 나무에 나무죠. 굵어요. 제법 굵었습니다. 이 나무에 지금은 제가 다듬어서 꽃만 피우게 했는데 이 아이는 사실은 순을 따서 이른 봄에 순을 따서 먹습니다. 맛있어요. 이렇게 꽃이 열기 전 요런 것들, 요런 순은 부드러울 때 따서 먹습니다. 고추나물 나무입니다. 아주 굵게 잘 컸죠? 이 아이도 이제 조만간 씨를 맺으려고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.